아, 구독해줘!
장난치지 말고 비트박스 제대로 해줘요. 못한다니까? 니들이 본 거는 진짜 그거야. 내가 네이버에다가 쳐보면 아는데, 네이버에 비트박스 기본 그게 있어요. 뭐 기본 비트 배우기 해서, 어? 자, 이거 K가 킥이에요. 킥. 제가 비트박스 강좌를 해드릴게요. 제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릴게요. K가 킥이에요. 킥. 이거예요. 킥. 차는 거. 그리고 H가 뭐야, 하이햇, 하이햇. 치치치치치. 이거는 님들도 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치치치치치치. 그리고 S가 snare. S가 snare라고. 이거는 어려워요. 이거는 이것까지는 사람들이 다 따라하는데 이거를 못해요. snare를. K H S H면은 오케이? 그럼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악보가 있어요. 비트박스도 K H S H H K S H면은 이게 8비트고 16비트. 이거 어려울 거예요. 처음 하신 분들은. 내가 옛날에 했던 건데 비트박스 뭐였지? <laughs> 존나 웃기죠? 오이스 아이스 라이스 이스 비스 아이 시노 화사. 이걸 괴물 소리로 내야 되고,
Us I lies is bis I was.
이거 파티크 타티크 이거 있잖아. 이걸 어떻게 하냐면 아무튼 이런 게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거 초등학생 중학생들 이게 멋있는 줄 알거든요. <laughs> 근데 내 나이 되잖아? 이거 진짜 진짜 잘하는 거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아. 이런 건 기본이라서 사람들 다 하거든. 내 중고등학교 때 유행이었거든, 비트박스가. 그래서 나도 따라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거든. 아, 하기 싫어요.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창피하니까.
아, 구독해줘!